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일 가구 이 주택 피하는 도시땅 농지 만들어 농막 짓고 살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진을 보겠습니다. 자, 도시 한가운데에 있는, 어, 주차장, 그냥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자, 이런 부지 한 번씩 보셨을 겁니다. 조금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아까운 땅이긴 한데 이렇게 쓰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상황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 땅을 소유하신 분은, 어, 약간은 좀 낭만적인 분으로서 지금 일 주택 플러스, 어, 도시, 주상공, 주거지, 상업지, 공업지역에 속하는, 어, 땅에, 그런 지역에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 주차장의 지목이 전입니다. 전. 자, 그 상태에서, 어, 이 전인, 지목이 전인 주차장에 건물을 지을 수도 있는데, 자, 지금 일 주택 더 지어서 월세를 받고 싶은데 이분이 또 그 세금 내는 걸 좀 싫어합니다. 어, 국가가 좀 미워서, 어, 그러니까 지금 그 세금으로, 어, 여러 가지 사람들이, 어, 돈을 헛되게 쓰는 것들을 굉장히, 어, 싫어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일 주택을 더 지으면 이 주택이 되어서, 어, 보유세도 늘어나고 종부세까지 내야 되고, 어, 그리고, 음, 월세를 받으면 임대소득세도 내야 되고, 그리고 취득세도 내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세금을 추가로 내는 것이 너무너무 싫어서 망설이고 있는데, 자, 때마침 이분이 농사를 좀 짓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낭만적인 분이시죠. 그래서 이분은 들고 있는 일 주택을 그냥 월세를 주고, 그러면 그 임대소득세 안 내도 되니까, 그러고 나서 이 주차장을 밭으로 만들어서 거기서 농사도 짓고, 그리고 농막 설치를 해가지고 거기서 사실상 거주를 하겠다, 이런 계획을 갖고 구청으로 찾아갑니다. 이분이 전철을 타고 구청으로 가면서, 어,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나온 그, 어, 민원 사례집을 자세히 봅니다. 보는데 그 중에서, 어, 이런 대목을 봅니다. 지목상으로는 염전이나 실제로 농작물 경작지로 이용되는 토지를 타 용도로 전용 시 농지보전 부담금 부과 대상인가? 자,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이 농지법상 농지일 경우 부과 대상이다. 자, 이런 답변이 있고, 그 밑에 설명을 보면 그 빨간 부분, 농지란 전답 과수원 그 밖에 법적 지목을 불문하고 실제로 농작물 경작지 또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계속하여 이용되는 기간이 삼 년 이상인 토지가 이에 해당된다. 자, 요런 문구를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면 지목상 염전이나 실제로 농작물 경작지로 계속하여 이용되는 기간이 삼 년 이상인 토지의 경우 농지에 해당되어 타 목적으로 사용 시에는 농지 전용 허가를 받거나 신고를 하여야 하며 농지보전 부담금 부과 대상이다. 자, 이 내용을 첫 번째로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어, 도시지역 내 주거, 상업, 공업지역의 농지를 전용하고자 할 경우 제한 여부 및 농지보전 부담금 부과는, 자, 여기에 대한 답변이 주거, 상업, 공업지역 농지는 건축허가 등 인허가 시 농지보전 부담금을 납부해야 한다. 자, 그런데 단서조항이 보니까 천구백팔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이전의 협의를 거쳐 주상공업지역으로 지정된 후 현재까지 주상공업지역으로 유지되어 오는 지역 안의 농지를 전용하는 경우에는 농지를 농지보전 부담금 부과 대상이 되지 않는다. 자, 요 문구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전철에서 머리가 좀 복잡해지는 거죠. 어, 이분의 머릿속에 떠오른 질문은 첫 번째가 지금 농막을 짓고 싶지 않습니까? 이분이 농막 지으려면 농지로 인정받아야 되는데 주차장을 밭으로 만들어 삼 년 경작을 해야 농지로 인정해 주나? 자, 이렇게 약간 걱정되는 그런 질문을 머릿속으로 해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지목이 전이니까 지금이든 나중이든 농지 보전 부담금 언젠가는 내야 되는 것이 맞지. 이렇게, 어, 좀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담당 공무원을 만나서, 어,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습니다. 자, 첫 번째로, 어, 공무원이 농업인이 삼 년 이상 농사 지은 사실을 증명해야 농지로 인정한다. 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일반인이 그냥 농사 짓는다고 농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농업인이 농업 경영체나 농지원부, 어, 향후에는 농지대장으로 바뀌는데 어쨌든 이런 그 공식적인 증빙 자료에, 어, 등록을 해야지, 그 농지를 등록을 해야지, 어, 농지로, 정상적인 농지로 인정을 받는다. 자, 이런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이분이 질문을 합니다. 나는 농업인이 아니고 주말 농장 할 건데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자, 그럼 농지로 인정 안 된다. 어, 지금 그 농업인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냥 농사를 짓는다고 농지로 인정되는 것은 아니고, 어, 연접지역 또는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거주하는, 어, 농업인이, 어, 이 지역이 서울이니까 이런 분 찾기 힘들겠죠. 이런 그 농업인이 있어가지고 이분한테 지금 해당 그 주차장 땅을 임대를 하여서 삼 년, 어, 경작을 하도록 하면, 어, 삼 년 경작을 하도록 하면서 농업 경영체하고 농지 대장에 이렇게 등록을 하면 그럼 농지로 인정이 된다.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자, 깝깝한 거죠, 지금. 이분 깝깝합니다, 지금. 자, 삼 번. 농지로 인정받으면 농막 설치는 가능한지요? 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 삼 년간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사 년 정도 후에는, 어, 내가 그냥 직접 농사를 지으면서 농막 설치를 하겠다. 주말 농장으로. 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답변이, 자, 규정 이십 제곱미터 이내 등, 어, 그 규정에 맞으면, 농막 설치 규정에 맞으면 가능하나 건축법에도 위반 사항이 없어야 하고, 정화조, 뭐 수도나 지하수, 전기 등에 대해서는, 어, 담당 관련 부서 규정에 맞게 신고 등을 하고 그 규정을 준수해야 된다. 어, 요런 답변을 내놓습니다. 자, 일단은 괜찮죠. 삼 년 지나서, 어, 주말 농장 하면서 이제 농막 설치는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사 번. 이렇게 또 질문을 합니다. 지금 지목 전이니까 건물을 지으려면 농지 보전 부담금 부과해야 되지 않나요? 제발 예라고 답해라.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하면서, 어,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답변이, 자, 그 지역은, 주차장이 있는 그 지역은 천구백팔십일 년 칠월 이십구일 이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주거지역이었기 때문에 부담금을 원래 낼 필요가 없는 지역이다. 자, 그러나 농업인이 삼 년 경작해서 농지가 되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나서 농지가 난, 농지가 되고 난 다음에 다시, 어, 이제 뭐 대지 등으로 바꿔가지고, 어, 지목대 등으로 나중에 바꾸겠죠. 아무튼 그런 농지가 되고 난 다음에는 건축을 할 때 농지 보전 부담금을 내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 자, 이 지역은 땅값이 비싸서 평당 십육만 오천 원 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이 엄청나게 깝깝해지는 거죠. 안 내도 될 돈을 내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분 머릿속이 복잡한데 어, 결정은 뭐 이분이 해야 되는 것이겠지만 제가 그 조금 대안을 한번 제시를 해보면 이 사진 먼저 보겠습니다. 이 사진 또 지금 그 도심에 있는 주차장인데 이 주차장 부지에 보면 저 농막 사이즈의 그 가설 건물이 있습니다. 자, 얼마든지 다른 가설 건축물을 어, 설치를 할 수 있다는 거지요. 자, 그래서 대안은 자, 어차피 지금 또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땅이기 때문에 다른 가설 건축물 설치를 검토해서 다른 가설 건축물을 좀 설치를 하는 것이 어떤가? 자, 가설 건축물은 건축법 제이십 조에 보면 나와 있고, 그 다음 신고만 해서 어, 설치가 가능한 가설 건축물은 시행령 제십오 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들을 보고 담당 공무원하고 좀 협의를 해서 그냥 어차피 농막 대신에 다른 가설 건축물 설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삼 번. 자, 이런 과정에서 어, 주차장으로 일단 정식 주차장으로 쓰면서 사업용 토지 인정 기준을 또 문의를 해서 기왕이면 사업용 토지로 인정받도록 하는 것이 어, 대안 아니겠는가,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물론 어, 지금 이분은 굉장히 낭만적인 분이시고, 자, 이게 나쁜 게 절대 아닙니다. 낭만적인 게 나쁜 게 아니죠. 지금 현재 상황이, 자, 땅, 땅 위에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요즘 땅 아래에 사람이 있죠. 땅의 노예가 된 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땅 때문에 울고 웃고, 자, 그럴 필요 없겠죠. 자, 먹고 살만 하면 그냥 땅 위에 있는 사람이 되면 좋은 거죠. 자, 어떻게 보면 이런 고민을 하는 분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땅 위에 있는 사람 같습니다. 어, 땅 위에 있는 아주 낭만이 있는 훌륭한 분 같으시고, 자, 돈이 문제가 안 된다면 어, 지금 이분이 원하시는 대로 자, 멀쩡한 땅을 그냥 밭으로 바꿔가지고 어, 남들 못하는 거 한번 해보면 나중에 야, 나는 그런 것도 한번 해봤었다, 뭐 추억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어, 경제성만 놓고 봤을 때는 요 주차장으로 이용하면서 다른 가설 건축물 설치를 해서 활용하는 것이 좀 더 나은 것 같다. 저는 뭐 이렇게 봅니다. 자, 물론 사업성 검토를 해서 주차장이 아니라 아예 뭐 개발을 좀 해서 아예 정상적인 건물을 설치를 해서 어, 매각하는 것도 보다 더 훌륭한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무튼 이번 시간에는 그 일 가구 이 주택 피하는 도시땅 농지 만들어 농막 짓고 살 때 생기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